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78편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아멘. 오늘 시편 78편은 매우 긴 그런 시편 가운데 하나이죠. 특별히 교훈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교훈시입니다. 지난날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또 더욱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고 고백하고 또 그렇게 교훈하고 있는 내용이죠. 특별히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잊었도다라는 그런 말씀을 묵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잘 잊어버리죠. 어쩌면 잊어버리는 것이 은혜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도 참 소중한 그런 우리의 삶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일 수 있는 겁니다. 잊어버리고 사는 것도 때로는 좋은 것일 수 있겠죠. 지난날에 우리의 두려움 그리고 절망 또 문제, 어려움, 고난 있었지만 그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산다면 그러면 그것 또한 우리들에게도 은혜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죠. 그래서 오늘 시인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서 나오게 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죠. 뿐만이 아니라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홍해를 열어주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시고 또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아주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역사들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은 광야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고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의 가나안을 차지할 수 있었던 거죠. 광야를 지나가는 동안에 모세는 신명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합니다. 그 설교의 아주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어떻게 너희들을 이끄셨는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너희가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덧붙이는 것은 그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고 그렇게 강조했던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것들을 잊어버렸어요. 결국은 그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지 못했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교만한 자의 길을 걸어갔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 광야에서 결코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과 기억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인생의 광야를 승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차지하는 축복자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말고 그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행하신 것, 보이신 그 기이한 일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